다윗성은 예루살렘의 한 부분으로 다윗 왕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의 왕국의 수도로 삼은 곳을 가리킵니다. 이 장소는 성경에서 시온이라고도 불리며 예루살렘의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윗성의 역사는 다윗 왕이 여부스 사람들에게서 예루살렘을 빼앗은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사무엘하 오 장 칠 절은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라 불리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 왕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고 그의 왕국을 견고히 세운 중요한 사건을 의미합니다. 다윗성은 이후 솔로몬 왕에 의해 확장되어 성전이 건축되었고, 이는 이스라엘 민족의 중심이 되는 신앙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시편 사십팔 편 이 절에 온 땅의 기쁨이요 큰 왕의 성읍이라 라며 예루살렘의 아름다움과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성과 예루살렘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상징적인 장소로 자주 언급됩니다.